이번에는 지난번에 사무실을 디자인했는데요. 벽면을 조금 추가하거나 변경할 일이 좀 있어서 이 벽면 쪽에 좀 작업을 추가로 좀 진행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흰색으로 일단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살짝 디자인을 넣었어요. 요런 쪽은 우드 판넬로 마감을 하고, 입구 쪽은 또 다른 디자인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보내주신 게 있어요. 이제 작업을 원하시는 내용이 이렇게 복도를 요런 지금 빨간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요렇게 벽면을 우드 모양으로, 복도 벽면은 이렇게 우드 판넬 형태로 하고요. 요렇게 파란색으로 된 부분은 약간 대리석 느낌의 하부에는 이런 판넬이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대략 아까 조금 서둘러서 작업을 해봤어요. 재질을 넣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지금 색깔이나 이 패턴의 길이나 이런 건 사실 아직 안 좋습니다. 대략 어떤 느낌만 한번 보고요. 질감 표현도 조금 더 상세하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까 전에 이렇게 흰색으로 된 배경보다는 아무래도 질감이 들어가면 공간 자체도 좀 꽉 차 보이기 때문에 이런 질감 표현이나 인테리어에서는 벽면 마감을 조금 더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간단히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레이어는 제가 벽면 디자인 추가라고 해서 레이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부분에 또 마찬가지 아까도 요런 느낌, 이런 하부에 약간 하늘색 파스텔 느낌의 판넬과 여기 보시면 이제 대리석 느낌이 있습니다. 화이트에 약간 간지가 있는 대리석 느낌이다, 그쵸? 요런 대리석 많이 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케치업에 석재에 보시면 여기 대리석 카레라 해서 카레라 패턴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요런 블럭 같은 느낌을 하기 위해서는 좀 다른 패턴이 약간 틀리죠. 그쵸? 패턴을 하나 찾아서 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대리석 패턴을 찾으려면 구글이나 네이버에 marble tile texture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패턴이 나옵니다. 거의 흡사하죠, 그쵸? 그래서 이런 패턴 중에 가장 이미지와 비슷한 느낌, 간지가 좀 그런 느낌과 비슷한 느낌을 찾아서 패턴에 넣어주면 됩니다. 요런 느낌도 괜찮다, 그쵸? 지금 패턴이 조금 연하게 들어가 있고, 요런 거는 요런 느낌. 단면 컷 표시를 하지 않고 등각view를 해서 정면을 바꿔보겠습니다. 요런 느낌이겠다, 그쵸? 렌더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느낌이 납니다. 살살살살 들어가 보면 바닥은 그냥 카페트 같은 느낌을 그때 깔았고요. 지금 view 조절은 안 돼 있는데 벽에 요런 식의 패턴 타일, 바닥 타일이 느낌이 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작업했던 부분은 이 부분이다, 그쵸? 여기도 자, 요런 식의 대리석 느낌의 그 재질의 느낌이 요런데 입구에서 이런 느낌이 납니다. 간지가 좀 너무 진하게 나와서 요런 거 패턴 조금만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view를 또 잡아 보겠습니다.
자, 2번 제가 아까 장면을 하나 잡았는데요. 여기 복도에서 보는 view 하나를 잡고, 그 다음에 약간 옆에 측면에서 보는 view, 입구에서 이쪽 면을 바라봤을 때 요런 쪽 view, 지금 단면이 좀 아마 벽이 좀 조금 좁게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자, 사람을 하나 넣어서 자, 최대한 이쪽이 잘 보이게 하고요. 높이, 눈높이 정도를 주고 살짝 각도만 돌려보겠습니다. 여기다, 그쵸? 여기. 자, 이 느낌을 렌더링을 돌린다면 이렇게 이 정도로 돌아갈 것 같네요. 그쵸? 예. 살살 살살 뒤로. 지금 view를 안 잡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시야가 좁습니다. 네, 시야가 좁은데 그래도 이런 느낌으로 하부에는 우드 판넬이 들어가고 상부에는 이렇게 마블 느낌의 패턴이 들어간다. 근데 아무래도 요 간지가 너무 좀 센 것 같네요. 그쵸? 요 간지를 좀 빼고 편집으로 그냥 자, 요 부분은 제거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자, 그냥 색상으로, 예, 색상으로 재질을 약간 하늘색 느낌을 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편집으로 이런 상아색 느낌이 아니고 살짝 푸른 계열, 파란색 계열로 온 약간 채도가 낮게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느낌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따가 정식으로 view를 한번 잡아보고요. 자, 여기서 아이고, view를 조금 조절을 한다면 자, 이런 부분들도 요런 재질에 맞춰서 이제 다 들어갈 겁니다. 패턴이 지금 조금 좁게 이제 들어갔고요. 맞나? 편집. 네. 조금 더 좁게 200.
패턴 조금 더 좁게 넣으면 이런 식으로 되네요. 패턴을 좀 300에 500 정도. 예, 좀 긴 느낌이다, 그쵸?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다른 부분까지 한번 넣어봤고요. 걸레받이랑 이런 거 사실 제가 지금 표현을 안 했는데. 자, 살짝 그림자가 너무 지금 어차피 실내는 사실 그림자가 안 집니다. 그쵸? 네. 자, 다시 한번 view를 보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이다. 그쵸? 실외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배치가 이렇게 보이고요. 자, 요렇게 주어질 것 같네요. 색깔이 아무래도 렌더링을 걸게 되면 주어진 색깔이랑은 좀 다르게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편집 조금 더 하고 이 부분의 색깔을 편집으로 조금 더 어두운 색깔로. 네. 자, 이렇게 기역자로 꺾이는 부분도 추가를 하고요. 그러면 장면에서도 이렇게 바뀝니다. 그쵸? 자, 이렇게 전체 면이 우드로 들어가는 거. 지금 천정을 좀 안 해서 좀 어색하긴 한데요. 천정을 하면 지금 시간이 좀 걸려서 지금 천정 장면은 제가 빼고 들어갑니다. 자, 일단 요런 느낌인 거 컷을 또 한 컷 찍어야 되겠죠? 자, 일단 대략 여기까지 하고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또 저장을 합니다. 모델링 3번 0911. 자, 저장해서 이따가 렌더링 한 것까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 이 부분이 여기고 1은 어디죠? 1은 우리 판넬을 만들었던 부분인데요. 요거 장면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삭제를 하고 그냥 여기까지 올려 놔두겠습니다. 자, 2번 장면 우리 렌더링 건 거 다시 한번 보고요. 그다음 쭉 한번 전체적으로 위치 이동까지. 예. 이런 사무실이다, 그쵸? 예.
이 view도 하나 찍어주죠. 자.